지금 한국 정부는 사드의 추가 배치를 검토하고 있지 않다. 엠디 체제에 가입, 에, 참여할 의사가 없다. 그리고 한미일 군사동맹을 구축할 의사가 없다 하는 것을 분명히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국회 질의응답 과정에서 변칙적으로 주고받은 짜고 난 각본에 의한 그런 진술이었습니다.
사드 추가 도입에 관해서 엔에스씨라든지 외교부 장관과 의논한 적 있습니까?
아직까지는 그렇게 한 적 없습니다.
의논한 적 없죠? 그 여기 중요한 사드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추가 도입할지 안 할지 국방부 장관, 주무장관과 의논도 하지 않고 외교부 장관이 어, 사드 추가 도입이 없다 이렇게 대외적으로 얘기한 것은 우리 국방부 장관 뭐하고 있나? 외교부 장관한테 자기 소관 업무도 뺏기고.
우리의 군사 주권을, 우리의 미래의 군사 주권을 엄청난 족쇄를 채우는 굴욕적 저자세 외교를 벌였다는 것입니다. 대단히 심각하게 보고 있고 저자세 굴욕 외교 합의에 대해서 어, 강력한 어, 규탄과 함께 시정을 요구해 나갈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